내 인형 진짜 이상해 보이는 거 아니야? 오늘 새로 산 거.
안녕. 막구도 될 막구.
수박이야. 수박.
<laughs> 수마크 아니야?
수박.
수박? 오케이.
수박.
수박구도 데려왔어요.
코뮤페 출발.
가자. 비켜. 저, 아, 꺼지.
쉬어.
스타.
우리가
<laughs> 손을 맞대.
마테 손을 마테.
손을 맞대.
맞아.
했어야 되는데 까먹었다.
그러네.
Make a wish 하자마자 태용, 도영, 재현, 지부연.
일단 어디까지 한번 봐봐야지.
딴딴. 뭐가?
지도.
그러게. 차가 너무 막혀요.
여기. 공연장 여기. 요렇게 줄. 요렇게 줄. 맞지?
와, 그런 거 같아. 와, 실화네, 그게.
그치, 그치.
도착하면 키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한 세월 걸릴 것 같아. 지금 시각 4시 56분. 과연 입장하면 몇 시일지.
이거야, 오늘.
응.
내가 너무 근데 손이 덜덜덜덜. 지금 확대 엄청 많이 했는데. 확대 최대. 슉. 일단 손목띠를 주셨어. 마침 또 왜 이거 안
잠깐.
시즈니색이네.
보여? 안 보여.
잠깐. 점이.
놓고 일단 뭐가 있는지 일단 쓸데없는 거부터.
네.
인천 홍보하는 거, 쓸데없는 거.
뭐야, 팜플렛?
응.
존나 쓸모없고.
주파수를 맞춰야 되는구나.
인천 시내버스 하나도 필요 없는 거.
우리에겐 필요가 없네요.
인천 캐릭터 점박이 물범이 그려진 볼펜.
그건 귀엽군.
이건 좀 귀여운데?
인천에서 하는 행사라 좀 인천에서 후원을 해줬나 봐.
응.
그런 것 같아.
그리고 인천 캐릭터 점박이 물범이 그려진 수첩.
아, 너무 웃기다.
아, 귀여워.
이거저거 잘 챙겨주네.
핑크색을 좋아하나 봐. 다시 넣을게, 이거는. 그리고 핑크색과 흰색으로 된 마스크 4장.
오.
여기가 인천이 공식 색깔이 막 핑크색 이런 거야?
핑크인가 봐. 그런가 봐. 귀여워.
귀엽네.
그다음에 이제, 연기자.
아, 진짜 웃겨. 아, 너무 끊긴다. 슬퍼.
신포 원조 닭강정.
Drippin', drippin', drippin'.
Love, love, dripping, dripping, love, love. 네 맘에 tap tap 깊이 깊이 더 더.
버리고 나왔다?
오, 나왔어, 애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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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나 화면 보고 있었네. 안 보여, 나. 아, 응원법은 무슨?
에.
아, 눈물 나.
아, 저기 마티즈 잘 가네.
어.
어떡해.
아이, 미친놈. 아, 너무 웃겨.
NCT! Make it up! Make it up! 아까워! 아까워! Make a wish! Make a wish! Make a wish!
잘해.
와!
아, 진짜 잘한다.
기름!
야, 다 초록색이야. 아, 어떡해.
Make a wish!
어떡해.
와.
손을 맞대! 손을 맞대! Make a wish! 어떡해. 그냥 감격스럽다.
아, 귀여워!
아까워.
Make a wish! 헐, 어떡해.
너무 감격스러워. 어떡해. 손을 맞대! 손을 맞대! 도영 씨 안 했어. 어떡해. 진짜 눈물 날 것 같다, 야.
가지마.
안녕! 얘들아!
안녕!
고마워요라니.
안녕,
얘들아! 그렇게 가지 마!
조심히 가!